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4월 28일 경북신문 18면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든든한 노후지킴이 농지연금에 대해서 박채병유님이 정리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봄날은 어김없이 우리들 일상에 찾아왔고 거리에 핀 꽃들은 봄을 알리며 화창한 날씨가 지속되고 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 봄의 활기참과 생기를 느끼기는 에는 답답할 따름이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에 취약한 어르신에게 더 위험하므로 고향에서 농사를 짓고 계시는 우리 부모님의 걱정이 되지 않을 수가 없다. 사실 시골에 계신 부모님의 진짜 걱정은 따로 있다. 바로 농가 소득의 감소이다. 나이가 드시는 것도 서러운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농업 노동력이 현저하게 감소해서 농업소득을 또한 떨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설상가상으로 코로나 사태 이후 소비 심리 침체 영향으로 농산물의 판매가 위축되면서 농가 소득 감소가 불가피해 고령 농가는 더 큰 고통을 받고 있다. 그러나 우리 부모님은 자녀에게 손을 벌리지 않기 위해 몸이 고됨에도 불구하고 농사 짓는 것을 멈출 수가 없다. 농사 외에는 마땅한 일자리가 없고 농가 고정자산의 70%가 농지인 상황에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방안은 많지 않기 때문이다. 2018년 농업인에 대한 복지실태조사에 따르면 향후 닥칠 질병사고에 대한 경제적 대비를 묻는 질문에 농촌 지역의 주민의 49%가 미흡하다고 답변했다. 노후 생활 대비에 있어서도 농어촌 지역 주민의 53%가 미흡하다고 답을 해 상당수의 고령 농가가 미래의 불확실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공사는 이러한 고령 농업인의 안정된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2011년 농지연금을 도입했다. 농지연금은 농업인의 소유한 농지를 담보로 매월 일정 금액을 연금 방식으로 받는 제도이다. 농지 소유자가 만 65세 이상이고 영농 경력이 5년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다. 신청 가능한 농지는 공부상 지목이 전, 답, 과수로 실제 영농에 이용되고 있어야 한다. 만약 농지를 2020년 1월 1일 이후 신규 취득했다면 해당 농지를 2년 이상 보유해야 하며 농지 소유자의 주소는 담보 농지가 소재하는 시군 및 연접한 시군 구내에 있거나 주소지와 담보 농지까지 직선거리가 30km 이내에 위치하여야 한다. 농지연금은 지급 방법이 다양해 신청자 여건에 맞는 지급 방법을 선택할 수 있으므로 만족도가 높다. 지급 방법은 생존하는 동안 지급받는 종신형, 일정 기간 동안의 지급받는 기간형으로 구분되며 종신형은 정액형과 전후 후박형, 일시인출형으로 나뉜다. 농지연금 또한 다른 장점은 부부가 평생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다. 연금 가입 당시 배우자 나이가 60세 이상이고 승계 조건으로 가입한다면 신청자가 사망 후에도 배우자는 연금 수급에 문제가 없다. 농지연금은 국민연금, 기초연금 등 다른 공적연금과 함께 받을 수 있으며 농지 담보 농지를 영농에 이용하거나 임대가 가능하여 연금 이외의 추가 소득을 통해 안정된 노후 생활이 가능하다. 게다가 6억 원 이하의 농지는 재산세를 감면해주는 세제 혜택도 주어진다.
<clears throat> 농지연금은 지난 2011년 도입 후 2019년 기준으로 누적 가입수가 14,000여 명에 달한다. 특히 작년 한 해 동안에 3,000여 명이 가입하여 농지연금의 인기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농민의 입장에서 해마다 발전하고 있는 농지연금을 이용해 보는 것은 어떨까? 이제는 자녀들이 앞장서서 부모님께 농지연금을 권할 시기이다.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부모님을 부양해야 한다는 부담을 덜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자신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 고령화를 넘어 고령시대에 접어든 시기에 고령 농업인들의 안정적인 노후 보장하는 농지연금을 통해 여유 있는 노후 생활을 준비하자. 오늘은 최병윤님이 정리한 든든한 노후 지킴이 농지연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농지연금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경제아카데미TV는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